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이게 지금 뭐냐? 배추입니다. 배추, 김장배추. 근데 이제 김장배추는 지금 모종하기에는 조금 이른데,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왜 김장배추 모종을 넣냐? 그 가을에 김장배추가 나오기 전에 알배기 배추 있죠. 마트에 가면 배추가 이제 되게 두꺼우면서 되게 쌈 싸 먹고 그럴 때 이렇게 굉장히 고소한 배추, 그거를 알배기 배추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미리 모종을 들어가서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. 알배기 같은 경우는 뭐 일반 배추로 해도 가능은 한데, 일반 배추보다는 배추가 길이가 좀 짧은 거 있거든요. 그러니까 쌈배추용으로 나오는 그 배추를 하게 되면 훨씬 더 고소한 맛을 갖다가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미리 우리가 쌈배추를 먼저 이렇게 심어 놓은 게 있는데, 자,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요거는 지금 한 일주일 전에 우리가 쌈배추 씨앗을 파종을 해가지고 이만큼 자랐습니다. 한 우리가 하우스에 한 2동 정도 심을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충분하고, 저 옆에는 이제 비트 모종이 좀 많은 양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김장배추 같은 경우는 심는 시기는 이제 뭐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강원도나 경기 북부 같은 경우는 8월 한 중순 정도부터 이제 심기 시작하고, 그러면 이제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한 8월 중순에서 말 정도 이제 심으면 좋고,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8월 말에서 9월 초 정도 심으면 뭐 적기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이번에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떤 품종이 김장배추가 유행을 할까? 자, 요거는 이제 좀 궁금하시죠? 모든 작물이 보면 이제 유행을 타는 것 같아요. 어느 시기에는 이 작물이 이제 굉장히 막 유행을 했다가 지금은 이제 김장배추도 기능성 김장배추로 이제 거의 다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대량으로 하는 사람은 또 안 그럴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이제 텃밭 농사나 뭐 100포기, 200포기 정도 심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기능성 배추를 많이 심는 것 같아요. 뭐 항암 배추라든가 라코펜이 이제 많이 함유된 뭐 황금 배추라든가 뭐 그런 배추가 이제 좀 많이 유행을 올해 한 2, 3년 전부터는 그런 배추를 많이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. 뭐 예전에는 이제 불안 배추라든가 추강, 휘파람 골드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많이 심었다면, 지금은 이제 항암 배추나 이런 라코펜 황금 배추 같은 거 이런 쪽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뭐냐면, 지금 그러니까 내일 당장 가서 자리가 있다면 김장무를 한 20개 정도만 이렇게 미리 파종을 하세요. 진짜 그러면 김장무가 나오기 전에 그때 이제 찬바람 불고 어느 정도 이제 찬바람 불고 이럴 때 무를 맛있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. 뭐 가을무는 원래 보약과도 같다고 그렇게 방귀 두 번만 딱 키면 그냥 완전히 보약과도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. 그러니까 미리 그렇게 김장무가 나오기 전에 한 20개 정도만 이렇게 심어 놓으면 가을에 아주 밑반찬으로 그만이거든요. 생채 같은 거 해 먹고 무국이라든가 또 뭐 해 먹지? 뭐 갈치조림이라면 고등어 조림 할 때 무 이렇게 해도 괜찮거든요. 그러니까 김장무가 나오기 전에 김장배추나 김장무가 아주 비쌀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대비해서 한 총총히, 아주 총총히 많이 뿌려 놓으세요. 그래서 많이 뿌려 놨다가 어느 정도 자라면 이제 열무식으로 해갖고 미리 뽑아 먹고, 열무 이제 김치 이렇게 해 먹고, 나머지는 이제 김장 무 나오기 전에 뽑아서 그렇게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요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진짜 꿀팁이다, 꿀팁. 왜냐면 그때 진짜 비쌀 때 보면 굉장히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, 예, 지금 당장 가서 텃밭 만들어 놓은 게 있으면 거기에서 딱 심으면 김장무 나오기 전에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이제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이게 황금 후레쉬 배추다 그래가지고 요게 쌈배추 만드는 데 사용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1차적으로 이제 심은 거는 먼저 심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2차적으로 심어서 쌈배추로 만들려고 합니다. 쌈배추 같은 경우는 3, 4년 전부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이 이 쌈배추 맛을 딱 보는 순간 아주 엄청 찾거든요. 그래서 제가 쌈배추를 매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3봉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라도 이제 황암배추라든가 황금 골드 김장배추, 그 다음에 기능성 배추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거 찾으시면 되고, 자, 요거는 이제 200구짜리인데 우리가 이제 심는 거기 때문에 200구를 하는데, 이제 우리가 택배 보내고 그런 것들은 128구를 합니다. 이제 우리는 뭐 이렇게 작은 걸로 해도 이제 우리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잘 살리거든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두 개씩, 워낙 이게 작아 가지고 두 개, 세 개씩 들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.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앞으로 보내서 씨앗을 요 구멍 하나하나에 다 넣습니다. 넣어서 이제 흔들어 가지고 이제 두 개, 세 개씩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왜냐면 김장배추, 배추 씨앗은 되게 작아요. 그래서 두 개, 세 개씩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들어가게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옮겨 놓습니다. 그리고서 나중에 물을 주게 되면 굳이 흙을 안 덮어도 물을 딱 주게 되면 다 덮여요.
이걸 이렇게 5칸씩 놓고, 원래 여기 밑에다가 이런 포트 같은 거 이런 거를 갖다가 못 쓰는 거를 갖다가 바닥에 넣고 이렇게 올리면 되게 좋아요. 네, 요거는 뭐 워낙 단기간에 키우는 거라서 굳이 그렇게 안 해도 가능합니다. 아마 김장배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다음 주에 한 5일, 6일 정도부터 아마 김장배추가 이제 순차적으로 파종을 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또 9월 중순에 또 심는 사람들도 있고 8월 또 말에 또 심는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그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나중에까지 이렇게 주문하면 저희가 이제 택배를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을 딱 주게 되면, 물을 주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살짝 묻혀요. 그래서 김장배추는 새싹이 5일 정도 이렇게 딱 올라올 때 한번 억제제를 강하게 딱 시켜줘야 됩니다. 그래야만 어느 정도 뿌리도 잘 들어오고 웃자라지 않지. 그렇지 않으면 그거를 안 하게 되면 그냥 웃자라 가지고 나중에 그냥 뽑으면 뿌리가 그냥 막 흐물흐물하고 그 다음에 무름병이 많이 발생하고 그럽니다. 그래서 모종 키울 때는 여름에 아주 더울 때 키우는 거기 때문에 무름병 약도 가끔 또 쳐줘야 되고, 그렇게 모종 키우면서 아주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. 그렇다고 또 시들시들하다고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이제 무름병 약이 모종이 약해 갖고 무름병이 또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상태 봐가면서 모종 키울 때는 신경을 바짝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적생채하고 생채인데, 요것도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이제 모종이 어느 정도 자랐기 때문에 모종을 심어야 됩니다. 자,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